이천십육 아반떼, 예, 아이티비 칠천 플러스, 예, 왕눈이고요. 예, 이제 사람이 물체 움직이기 시작하면 빨간색이 변합니다. 예, 아이트로닉스 칠천 플러스. 뭐 달라진 건 없고요. 후방이 에이치디알로 바뀌었습니다. 예, 이제 에이필러 뜯고 이랬, 이랬고요. 예. 끝났습니다. 완벽함의 자신감이고요. 이렇게, 예, 멋있게 작업을 했고요. 중요한 게 뭐냐면, 예, 접지 포인트는 어떻게 한다? 이렇게 사이다 낑겨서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얘는 또 어떻게 한다? 이렇게. 오케이. 이렇게. 끝. 커버는, 예, 여기 에이씨씨와, 예, 에이씨씨와 뭐다? 썬루프 거기다 걸어줬습니다. 예, 에이씨씨와 썬루프. 완벽하게 하는 자신감. 이천십육 년 아반떼. 실내는 노답, 껍데기는 멋있는 차. 별로예요. 개인적으로 실내 인테리어 마음에 안 들어. 사이버틱하지가 않고 좀 꼰대스러워요. 예, 마음에 안 듭니다. 순정 내비는 또 어떻게 업데이트 하느냐? 이제, 이게 이제 번외 버전인데, 제게요. 보이죠, 이거? 여기서 이제 뽑아서 하는 겁니다. 한 가지 아쉽다면은 좀 순정, 순정 요 내비 업데이트 할 때는 순정 카바도 그대로 쓸 수 있게끔 싸제 거도 이렇게 이런 퀄리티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예, 멋있죠? 예, 좀 그게 아쉽습니다. 싸제 거가 더 좀 촌스럽죠, 순정보다. 예, 칠 인치 괜찮고 아담하고 좋아요. 순정이라 좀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업데이트해서 뽑아서 들어가서 비회원 누르면은 인지합니다. 인지하면 그대로 하면 되고, 십육 기 할 때는 삼십이 기가 증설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해봤습니다. 예, 역시 멋있습니다. 예, 완벽함의 자신감. 하자 없게 그 안에다 손, 손을 이빠이 집어넣어갖고 깔끔하게.
예, 블루투스는 기본 되는 거고요. 크루즈가 또 옵션이야. 와, 내비가 있는데 내비가 있는 깡통차는 크루즈는 또 옵션이다. 이게 우리나라 차의 현실. 이거 얼마 한다고. 이거나 이건 없나 별로 차이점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냥 바꿔치기만 하면 되거든요. 이게 많이 아쉽습니다. 예. 예. 이 부분은 좀 사이, 사이버틱한데 이 부분은 노답이다. 왠지 꼰대 티가 나요. 예. 좀 뭐, 그죠. 그리고 요런 데는 좀 사이버틱하게 잘 만들었죠. 이런 데는 좀, 좀 세련되게 만들었는데 여기까지는 좋은데 여기, 얘도 유광도 좀 그렇고, 정말 사이버틱은 예술이다. 예. 좋아요. 요 구멍 보면 여기 보면 저 홀, 요 홀, 홀로 요, 요 홀, 요 홀 사이로 집어넣습니다. 시동 걸어볼게요. 잘 됐나 확인해 볼게요. 불발 켜지고 있습니다. 껐을 때,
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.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.
예, 이게 켜졌을 때 끄면은, 예, 바로 끄면 안 되네.
주차 녹화를 잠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예, 예, 됐습니다. 나오죠, 이렇게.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또 들어가고, 그래서 또 멈추고 또 들어가고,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하자 없게. 좀 꽤 내 나름, 나름대로 잘 달고, 여기에 이렇게 일치되게 이렇게 달면 되는 겁니다. 음, 이렇게 완벽함에 자신 있게 이렇게 좀 나, 나름대로 작업해 봤어요. 마음에 듭니다. 멋있게. 아, 이 등은 참 노답이네요. 바꾸고 싶네요. 네, 등 오만 원 다 해서. 뒤에.